여러분 오늘은 식자재 마트를 찾았습니다. 왜냐구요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가시죠. 그냥 동네 큰 마트인데 생각보다 주류 코너가 어마어마합니다. 어우 글램모렌지 시그네. 근데 은근 라인업 좋아 보이지 않나요? 예. 사케도 보이고요. 특히 와인이 진짜 많습니다. 샴페인까지 후덜덜. 와인도 국가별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7,900원짜리 와인인가요? 와일못이라 패스! 다양한 종류의 미니어처 가격표고요 대충 뭐요 정도? 이곳에 나름 인기 상품 좀 보여 드리겠습니다 거의 뭐 잔세트 위주네요 잔세트 보니까 마음이 살짝 흔들리다가도 가격 보면 예... 요즘 몽키숄도 다시 궁금해진 위스키인데 그냥 계속 궁금해 할게요 아 안에 플라스크 재질이 은인가 봅니다 아, 여러분 은 아니에요 내려놓겠습니다 와터 8년도 좀 비싼 감이 있는데 잔세 뜬걸 감안하면 그래도 뭐 아, 아니에요. 오 커티샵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예전처럼 3만 원대였으면 바로 세병 질렀습니다. 여러분 위스키 종류는 이제부터입니다. 또 가시죠? 이런 동네 마트에 달모 12년, 15년 있단 말이죠. 수장도 좀 남아있네요. 아무래도 비싸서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조니어커블루는 40만 원대 가뿐히 넘어주네요. 가격은 뭐 이래도 쭉 카발란부터 글램브렌즈까지 다양합니다. 러셀 싱배도 보이네요. 11만원, 12만원이었으면 샀을 겁니다. 13만원대 후반이라 미안해, 잘 있어. 탈리스코 10년, 이전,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비해 약40% 비쌉니다. 발벤이 12년 있기는 아직 건재하네요 혼자 품절 맥더블도 이제 흔하죠 자고 있는 아드백우거달 발견 안쓰러워서 토닥토닥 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이쿠 가격은 안쓰럽지가 않네요 오 초토카 가쿠빈 납크레이네요 또 음, 여러분 자랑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이 납크릭, 싱백, 120프루프 선물해준다고 해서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헤헤헤헤. <laughs> 법원은 60토 이상부터. 음, 뭐살게 없네요. 여기 식자재마트는 보드카부터 해서 럼, 진은 물론 와인, 위스키까지. 주류에는 진심인 곳 같으니 한 번쯤은 들려보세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위스키, 전품목 가격 정보 지금 나갑니다. I know you waiting till Comes my bed. I just wanna be alone to feel free tonight. Through so many times. this moment conversation and tonight i don't wanna be alone to take the I wanted somebody to help me evermore. Ever Can you heal me from the dark of my past?